안녕하세요, 현수입니다.
안녕하세요, 핫소예요. 어, 제가 오늘은 광주 엠카 다녀온 후기를 찍으려고 합니다.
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방송한 를 갔었는데요. 이제 공방을 지방에서 하는 게 흔치 않은 일이기도 하고 또 라인업에 세븐틴이 있어가지고 얼른 학교를 끝나고 달려가서 달려왔습니다.
현쏘랑 함께. 근데 딱 갔을 때 사람들이 한 이백 몇 명 정도 있었는데, 어, 저희는 한 삼백 명쯤 정도 입장한 것 같아요. 어, 선착순으로 입장하는 경우에는 삼백오십 명 정도 입장이 가능한데 저희는 한 삼백 명쯤에 입장을 한 것 같고, 진짜. 아, 저 그리고 그 기다리는 동안 그것도 외웠어요. 시작! 승철, 정한, 지수, 원우, 아니, 지수.
이제 들어가 보니까 진짜 돌출 무대가 엄청 가깝게 있고
스탠딩이어서 너무너무 놀랐고,
이제 갈까 말까 걱정을 하다가 간 거라서 이제 제가 캐럿봉하고 망원경이랑 그 다음에 키가 작으니까 <laughs> 텅국 그런 거를 준비를 못 해가지고 제가 키가 작아서 사람들 머리만 보였단 말이에요. 진짜 아무리 꽃발을 들어도 그렇다고 가방에 올라가는 건 민폐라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막 응원만 진짜 죽어라 열심히 했는데 이제 막 하쏘님이 어 저기 누구 나와 나 어 몬스타엑스 나온다 막 그러는데
생각보다 진짜 가까웠어요. 막 앞쪽은 아니었는데 되게 되게 그 무대와 가까웠거든요. 무대가 총 두 개 있었는데 뒤쪽에 있는 무대가 진짜 진짜 가까웠어요.
그러는데 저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. 막 하쏘님은 망원경 이렇게 막 들고 어 저기 누구 나온다 누구 나온다 엄청 잘 보인다 막 그러는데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 망원경을 건네주셨는데 이제 제, 저는 봤는데 <laughs> 자꾸 야 저기 보라고 저기 보라고 이러는데 진짜 하나도 안 보였다고요. 예, 검정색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니 대체 뭐가 보인다는 건지 몰라가지고 막 하쏘님은 계속 아 진짜 우리 자리 너무 좋은 것 같다고 진짜 앞에 키, 키 작은 분들밖에 없다고 다른 분들도 진짜 다 멋있었는데 저희 쪽으로는 문빈님이랑 차은우님 이렇게 두 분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해주셨거든요.
그래가지고 차은우 분과 아이컨택을 하고 문빈님은 어, 직접 아이컨택을 한 거 아니지만 카메라로 아이컨택을 어, 한번 했어요. 그리고 이제 현쏘가 좋아하는 세븐틴들 뭐 딱 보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인사를 막 막 나눴어요. 어, 진짜 근데 제가 진짜 생각보다 너무 가까워가지고 일단은 그래도 현쏘가 세븐틴 좋아하니까 카메라로 담아주려고 일단 저는 그냥 대충 한번 보다가 계속 휴대폰만 들고 휴대폰으로 그냥 남기기만 했어요.
엔딩 할 때 이제 딱 오는데 이제 정한이가 진짜 진짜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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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쁘게 생겼어요. 진짜 완전 하얗고 아, 근데 민규가 진짜 키가 크고 아니 근데 제가 지훈이 지훈이 보고 싶었는데 못 봤거든요.
그리고 이제 퇴근길도, 어, 까지 남겨 있었는데 와 진짜 퇴근길이 진짜 레전드였거든요. 제가 원래 몬스타엑스 분들께 관심은 딱히 없는데 되게 그 원활한 분께서 소통을 진짜 잘해주신 거예요. 막, 막 잘 들어가 막, 막 어쨌든 되게 창문을 딱 열어서 막, 어, 막 손도 흔들어주고 그래서 진짜 아이컨택 진짜 많이 했어. 어, 진짜 인성이 너무 착하신 것 같아요.
볼까봐 이렇게 막 쓰다가 막 아스트로 오고 뭐 그 프로미스 나인 분들도 오고 막 여그룹도 오고 막 이렇게 하다가 세븐틴이 너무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목도 마르고 해가지고 잠깐 편의점에 레모네이드 진짜 천 원짜리 그 레모네이드 하나 마시러 갔는데 세븐 진짜 가려던 참에 이제 다 마시고 이렇게 마시면서 가는데 막 아 우지야 지훈아 막 이러고 막 호시야 이러고 있는데 차가 쌩 지나간 거예요, 제 앞으로.
이렇게 재밌게 봤고 다음날 시험은 그냥 와우! 그냥 망쳐버렸죠. 네, 그렇습니다. 저의 이렇게 해서 광주 엠카 후기는 짤막짤막하게 남기겠습니다.
응.
안녕.
안녕.
뭐야, 이 여자 존나 잘한데? 아스트로야? 야, 아스트로, 아스트로, 아스트로. 와, 문비 좋아했어.